자, 대형 호재 있습니까? 있어요? 없죠? 에코프로. 무슨 얘기지? 큰일 났다. 자, 오늘 2차전지가 많이 빠졌어요. 그 에코프로 지금 보면 담보대출 받았거든요. 자기 주식 담보로. 얘 대출을 받았어요, 지금. 근데 그거는 큰 이슈는 아닌데 어쨌든 에코프로 오늘 2차전지 쪽이 조금 요단강을 걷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에코프로 하나만 갖고 설명드리면, 자, 보세요. 이거 엄청나게 상승한 거의 고점이죠? 못 넘어가. 자, 두들겨 맞았죠? 내려갔죠? 자, 올라왔어요. 자, 두들겨 맞죠? 그 엄청난 자리를 두들겨 맞은 것 뿐이에요. 뭐냐면 여기서 본전에 나가려는 개미가 얼마나 있었는지 그거는요, 집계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건 따로 해야 돼요, 집계를. 이거를 조금 핸들링하는 사람이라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팔지 안 팔지는 얘네도 몰라요. 근데 알아요. 모르는데 안단 말이야. 당신들을 어떻게 요리해야 되는지 알아요. 여기서 꺾여야 이게 넘어가니까 이거를 보유하고 있던 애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80만 원에 보유하고 있던 애들, 아니면 50만 원에 사서 80을 먹고 있는 여러분들, 이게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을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요. 반드시 홀드를 할 거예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사람 심리가 아침, 점심, 저녁 밥 먹고 자고, 예? 싸고 똑같아요. 신석기 시대부터 지금까지 현대 시대까지 사람 똑같죠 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한번 또 꺾여줘야 여기서 버텼던 유약한 애들, 여기서 크게 먹으려고 버텼던 애들, 그런 애들 다 여기서 한 방에 KO 시킬 수 있어요. 왜? 여러분들은 5%만 빼도 당장 어떻게 합니까? 제가 뭐 보여드려요? 에코프로 유통수를 줄여야 된다. 무슨 얘기지? 큰일 났다. 여러분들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한 5% 빠지면. 그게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들 다루기. 여러분 갓난아기보다 여러분들 다루는 게 훨씬, 여러분 갓난아기 언제 깰 줄 알아요? 우유 달라고 언제 깰 줄 알아요? 여기 다 키워보셨잖아요. 대학교 때, 아니 뭐 죽을 때까지 뭐 힘들지만 부모는 갓난아기 키우는 것보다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 핸들링하는 거 훨씬 쉬워요. 이게 어떤 무슨 큰 일이 나서 터져서 내려가냐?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에코프로가 무슨 펀더멘탈의 문제 하나도 없어요. 뭐 계약상의 문제? 아무것도 없어요. 요새 리포트가 나오죠. 양극재 시장이 조금 이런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대고 배터리 아저씨랑 같이 이 여의도 기관놈들은 짜고 공매도를 치네 안 치네 이런 소리를 하는데, 그런 거 찾을 시간에 지지와 저항을 빨리 봐서, 아, 얘네가 여기서 왜 이걸 뺐다 죽였다 뺐다 죽였다 하면서 사람을 마음을 흔들어 놓는구나. 왜 여기서 갈 때 편안하게 가지, 상장시켜 놓고 이렇게 흔들었다가 삼성 투자한 거 원래 뭐 삼성이 로봇에 투자하고 어디에 투자하고 이런 거 알고 있는데 왜 그걸 여기서 가고, 그런 메커니즘을 공부하는 게 훨씬 여러분들한텐 이롭다는 거예요. 그냥 엄청나게 올라간 상승 구간에 대한 저항은 한 번에 뚫을 수가 없어요. 뚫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강력한 호재가 있으면. 진짜 뭐 또 초대박 계약을 몇 조짜리 터트린다든가. 근데 대주주 감옥 갔죠? 아드님 대출 받았죠? 양극재 시장 안 좋아진다고 어쩌고저쩌고 하죠? 자, 대형 호재 있습니까? 있어요? 없죠? 그러면 저항에서 아, 쉬었다 가면서 얘네도 매물 소화하고 이쪽도 조금 다루는 거죠, 자기들. 그러면서 조정을 만들고 지수도 같이. 아, 생각해보니까 요새 많이 올라갔어. 미국 시장도 조금 긴가민가 하는 것 같고, 그럼 여기서 한번 눌렀다 가자. 그 LG와 그거 공장 가동 안 되는 거 그거 빨리 부각시켜보자 한번. 그래 알았어. 쿵 뺀 다음에 생각해보니까 다 빠진 상태에서 아니야, 이게 이 정도 받을 건 아니잖아. 다시 올려놔서 뭐야, 그냥 이런 거예요, 이 바닥이.